My HDI 앱을 접속하여 로그인합니다. 에이치디아이에서 생산되어 판매되는 모든 장비에 대한 제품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메인 메뉴바를 선택하여 제품, 부품 항목에서 제품을 클릭합니다. 에이치디아이에서 생산되고 있는 굴착기, 휠로더, 굴절식 덤프트럭, 특수장비의 리스트가 표시됩니다. 샘플로 디엑스 십칠 제트 오 모델을 선택합니다. 해당 장비의 기본 정보가 표시되는데 장비를 이용한 주요 활용 범위와 기본 스펙을 알 수 있습니다. 그동안 책자로만 확인하였던 브로슈어도 쉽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제원을 선택하면 해당 장비에 대해서 보다 자세한 정보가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원의 하단으로 페이지를 내리면 해당 장비와 관련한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유튜브에 업로드되어 있는 영상을 따로 찾지 않고서도 나의 장비 관리법을 볼 수 있습니다. 해당 장비에 대한 문의사항이 있을 때는 제품 문의에서 상담 내용을 등록하면 친절한 답변을 얻을 수 있습니다. My Machine을 터치하면 해당 장비의 상세 정보 확인이 가능합니다. 상세 정보란에는 장비의 기본 보증 기간과 특별 보증 기간이 표시됩니다. 보증 품목은 장비의 인도 시에 안내해드린 정책으로 진행됩니다. 소모품 현황을 클릭하면 점검이 필요한 항목이 표시됩니다. 점검이 필요한 항목에서는 계통별로 나열되어 있습니다. 주요 소모품의 교체 주기가 도래되었는지 표시가 되며 이때 알람 기능을 설정하여 앱을 통해 알려줄 수 있습니다. 알람이 되면 해당 소모품을 교체하고 초기화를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소모품 현황에서 전체 소모품에 대한 정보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메인 화면에서 가동 현황을 선택합니다.
해당 기간 동안의 일별 가동시간과 모드별 가동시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연비 정보와 작업률에 대한 데이터도 기록되어 표시해 줍니다. 확인하고자 하는 기간을 설정하여 장비를 운영한 가동 정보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